Hello guys.
와, 오자마자 시끄러운 거 봐.
What's your name? Please come with me.
와, 아, 진짜.
야, 벌써 벌써 힘들어 벌써.
아, 룩 한번.
제 룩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
이런 귀여운 레인코트와 이런 아빠 파자마 같은 바지. 그리고 사실 이 바지가 협찬이어가지고.
뭐 혹시 협찬인가요? 아.
어, 근데 비율 좋게 나온다.
네?
비율 좋게 나온다.
왜요?
근데 뭐, 와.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죠?
아니, 진- 와, 진짜 이엔에프피일 것 같은데요?
맞춰주세요. 이에스티제이.
이에스티제이?
네.
와.
목걸이도 찍는데 목걸이 한 번만 이렇게. I like this. Thank you.
어, <laughs> 와, 진짜 멀어지고 싶은 샷이야.
뭔가 분주한 그들. 바빠 보인다.
약간 페이크 다큐로 가는 거야?
와, 약간 그거 같아. 인간극장 너 뭐해, 근데? 어?
너 안 해?
뭐가?
준비 안 해?
아니, 나.
준비는 안 하고 말만 하는 그.
아, 세팅하라고.
그저 쳐다만 보는 그.
아, 이거 찐텐이야 근데.
아니, 아, 나 찐텐이야.
아니, 진짜 세팅을 안 해.
나 보고 있는 거야. 걸리는 게 있나.
어, 바로.
이근대위 오신 것 같아요.
예. 형 앞에 왔어요? 형. 근용이 형.
역시 똥구녕 형.
아, 똥구멍 제대로 하나도 없어 진짜. 와. 손 많이 가.
안녕하세요.
아우, 오셨습니까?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지금 지각.
아니 비가 비가 존나 진짜.
아, 뭐 형, 영웅 영웅병 있어. 왜 이렇게 늦게 와요?
그러니까 주인공병.
아니, 비가 진짜 많이 와.
일부러 비 마, 머리 앞머리 적시고.
형 오늘 근데 검은색 안 입고 온다 그랬잖아.
어? 아, 옷 따로 가져왔어.
오빠 삼 주 연속 지금 검정고시예요.
아, 그럼 형 변신할 건 거예요?
오빠 병신이라고요?
오케이, 야, 변신 좋다, 변신 좋다.
변신 변신.
형 변신하는 거야.
오빠 상탈하는 거예요?
어, 형 최초 공개야?
에? 옆구리살 뭐임?
아, 이거는 골반.
여자예요?
아이씨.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좀 고생하셨습니다.
짠.
짠.
짠을 할 때 원래 윗사람보다 아래다가 하는 거예요.
이럴 때 나오는 게 꼰대 모먼트인 거야.
아, 다시.
짠!
그럼 여기서 내가 제일 위하고 형이 제일 밑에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해볼까요?
왜? 왜?
내가
하나, 둘, 셋.
아, 그러네.
내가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아.
짠!
네.
아, 좋아.
아.
많이 왔거든요.
아, 오늘 나 퇴근하기 전에 여성 세 분 왔는데 한 명이 내 스타일.
네.
아이씨, 아이씨.
그래서 번호 땄어요, 안
내 스타일.
좋네.
아니 아니 아니.
했어요?
<laughs> 좋네.
그러니까 한 분이 형 스타일이었다. 그래서 뭐 어떻게 했어요?
어땠어요? 좀 분위기가
껄쩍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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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껄쩍 됐어요?
번호 따기로 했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껄쩍 <laughs> 아니 아 껄쩍 안 됐어?
나 진짜 아니 뭔가 뭔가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나타나면은 그쪽을 아예 못 쳐다보겠어.
뭐 병신이에요?
음.
아니 병신 아니야.
아, 그치.
<laughs>
그치. 그 스타일이면 좀 클 텐데.
뚝, 뚝, 뚝딱, 뚝딱 좀.
보면 좀,
아, 맞다, 맞다. 유, 그,
아, 그건 내가 못 봤고 그냥 그 스타일이 청순해가지고
음, 음,
키도 크고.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있어요.
뭐 잘해.
왜 형은 연애를 안 하는 거예요?
아니 나
음,
그게 난
못하는 거라고 해야죠.
아니야. 사실 하면은 할 수는 있지.
못하는 거.
그러니까 왜 안 하냐고.
나 아무나 이제 만나기 싫어서 그런 거지.
근데 내가 이걸 들었어. 이십 대 때는 좀 아무나 막 만나고 뭘 막 빨리빨리 시도해보고 아니면 헤어지고 이런 게 되는데,
아니 사실 막, 막, 막 아무나까지는 아니고 뭔가 그 그러니까 뭔가 쉽게도 아니고 뭔가 편하게 연애를 시작을 할 수 있지.
그러니까 쉽게 만날 수 있잖아.
뭔가 이제 막 따지지 않고.
음, 음, 음,
근데 이제 앞자리가 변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다들 경험도 있고.
음, 음.
오빠 아무래도 앞에가 사로 되다 보니까
아, 그러니까
음.
생각할 게 너무 많긴 하지.
아니 근데 내가 이 얘기를 형이 말한 것처럼 똑같이 봤어, 유튜브에서.
그래 있다니까.
그러니까 이십 대는 형이 말한 것처럼 좀 편하게 만나고 그냥 만나다 헤어지고 할 수 있는데, 삼십 대 되면 이제 그거 이렇게 하는 게 힘든 거야.
음.
아, 아무리 이상형이어도?
지친 거야.
이상형이면 하고 싶지.
어? 오늘, 오늘 시도해봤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이제 사실 매장에 있을 때랑은 또 다르지.
아,
내가 여기서 일하는 공간에서 직원이 이렇게 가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아, 퇴, 아, 내가 퇴근하, 아니, 아니.
아니 직원이 가서 하는 게 낫지.
아, 아니, 아니. 그리고 이제 손님을, 손님을 잃, 잃잖아.
퇴근했으면
돈 쓰고 있는 사람인데.
아니 손님을 잃은 게 문제가 아니고 형의 그거를 찾아야지.
그러니까 오빠의 사랑을 찾는 게
짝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응.
먼저지.
아, 아이, 그 난 일이 더 우선이야.
그러면 퇴근했으면 그 좀, 좀 이렇게 비벼볼 수 있는.
그럼 이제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용기가 안 나지.
그 연애,
여자 앞에 가가지고 막
음.
그러니까 어쨌든 못한다는 거잖아요.
혹시 뭐 남, 안 하는 거지.
그럼 연애보다는 좀 일.
아니, 잠깐만. 뭐야, 타깃이 나야?
아니,
맞아요.
<laughs> 아니, 아니, 왜.
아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 그래.
아 그냥 진짜 궁금해서 오늘 먼저 포문을 열었잖아요.
구석으로 물어놓고.
아니 그러니까 연애보다 일이냐 이건 거지.
음,
아, 뭐 지금은 일이지.
월! 그 언제부터 연애가 먼저예요?
음.
마흔?
뭐, 아, 생기면은.
오빠 지금 아니라니까.
아, 아, 맞네.
형 그러다 더 늑다리 되면 못 만나요.
그건 맞아.
진짜.
그건 진짜 맞아.
아, 진짜로.
더 늦으면은 이제 못 만나.
근데 빨리 만나요, 오빠.
아니 왜냐면 각재는 게 너무 많아.
나도 만나보고 싶긴 해.
일단 형이.
그러니까 너무 많아.
근데 좀 주변에서 보면 좀 안타깝긴 하지.
아니, 근데 이미 형이 그때 얘기했잖아. 형은 이게 약간 얼굴보다는 일단 이 몸을 보니까.
안타깝긴 하지. 그치.
음,
아니, 얼굴도 봐.
그러니까 얼굴도 보고 몸도 보는데 그러면 형이 내가 볼 때 에이아이를 만나야 돼.
그러니까 둘, 그러니까,
만들어야 돼 형은.
그러니까. 오빠 그냥 컴퓨터에서 연애해요.
그러니까 그게 날 수도 있어.
챗지피티랑 카톡하고.
약간
음.
아니 그러다가 진짜 연애 못 한다니까?
저희 원래 오프닝은 근용님 끄-, 까는 거 아시죠, 여러분? 살짝 굳혀져가지고 여러분들도 이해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빨리 문짝을 만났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
근데 웃긴 거는 슈프림 개 맛있긴 하다.
그러니까.
형이 왜 좋아하는지 알겠네.
음.
뭐? 어, 이거
슈프림.
오빠 그럼 슈프림 같은 여자 어때요?
맛있다니까. 맛있는 여자야?
아, 역시 앞자리가 다르면 <laughs> 농밀함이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근데 그게 중요하잖아, 형은. 골반이랑 이런 걸 보니까.
하긴. 맞아.
아, 근데 이거 맵다.
말 돌린다.
그러니까.
아, 근데 반반하고 이렇게 뭔가 누가 봐도 연애할 것 같은데.
음. 누구? 근용 오빠?
음.
아, 근데 이제 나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 처음 봤을 때는 그랬는데.
아니 나는 근용이 형이 헤- 헤어진 거를 보고 그 뒤로 연애하는 걸 본 적이 없어.
사실 쉽지는 않지. 연애는 안 했지.
어?
뭐, 뭐 아니, 마- 그냥 소개 소개팅은 했지, 소개팅을.
어. 그러니까 형이 좋아하는 그럼 한 번 만나고 그런 걸 해봤다.
원나잇.
아, 그건 아니지. 그 잠깐 짧게 만난 사람은 있어. 한 달, 한 달, 한 달, 한 달.
<laughs> 하루?
아니,
응, 한 달.
아,
한 달.
형 솔직히 그럼 그분이랑 뭐 어디까지 갔어요?
투나잇?
아, 그건 다 할 거 다 했지.
할 거 다 했어요?
한 달 만났는데.
그럼 아 그럼
삼십 나잇 했지, 삼십 나잇 그러면.
아,
형이 안 맞았나 보네.
응? 아니야, 아니야.
음.
음.
형 그거 중요하게 생각하잖아.
아니야. 그 친구도 바람을 폈어.
응?
한 달 만에?
잠깐만.
한 달 만에 바람을 필 수가 있어요? 오빠랑 사귄 건 맞아요?
아니, 근데 아, 그게 그게 그니까
고백을 했어요? <laughs>
<laughs> 팩트 체크한다.
그게 아니 그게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잊기
너 약간 취재하는 것 같은데.
음.
위해서 나를 만났었는데 만나는
음.
음, 아, 다시
도중에 연락이 와서 흔들려서 이제 이렇게
아, 다시 가서.
갔구나.
뭐 그렇다 볼 수 있지.
나 잠깐, 잠깐 그런 거네.
그럼 그건 괜찮았어요. 형 좀 다른 건 다 잘 맞았어요?
아, 근데 잘 안 맞았어.
아.
그, 그 내가 엠비티아이를 싫어하는 것 중에 한, 그 있는데, 엠비티아이 싫어하는 게 있는데, 에스티, 그 엠비티아이 네, 네 개 중에 에스티가 있으면은 난 좀
이에스.
어, 씨, 나 에스티인데.
안 맞아.
나 오빠, 우리 이에스티제이잖아.
그러니까.
에이.
아, 근데 또 연애랑 친구랑은 달라요.
<laughs> 맞아.
에스티들이 좋다니까요, 형 친구로는.
그래, 오빠 우리 재밌어 하잖아.
어, 재밌긴 하지.
근데 연애는 좀 빡세지. 난 빡셀 것 같아.
아, 근데 막 대화도 잘 안 맞았고 그랬어.
어떤 점이요?
그냥
대화.
몸에 대하라.
이제 뭐, 아니, 아니,
<laughs>
그거는 뭐 안 맞진 않았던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약간 공감을 많이 못 해줬겠다.
맞아, 맞아. 막 계속 얘기하다가 뚝 끊기고 뭔가 이게 그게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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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말하는지
자연스럽게 이어지지가 않았어.
음, 형, 형은 뭔가 이렇게 감정이나 이런 것들 나눠야 되는데, 그게 안 된 느낌?
알 것 같아. 음, 그럴 수 있지.
그때 당시에.
여행 안 가요, 형은?
여자친구 생기면.
아우. 오빠 혼자 좀 자립심 있게 살아요. 혼자도 살 줄 알아야지.
아니 나 혼자 혼자 여행 가봤어요.
어디요?
강릉.
<laughs>
근데 분명 갈 때까지는 좋았거든요.
네. 네.
근데 가고 나서
쓸쓸.
어,
음.
어떤 점이요?
뭐 바다 바다 보는데도 누가 찍어주는 사람 없이 그냥 혼자 찍어야 되고.
오빠 그냥 셀카봉이 필요한 거네.
음.
아, 걸어다니는 셀카봉?
<laughs> 그러니까 걸어다녀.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애인을 사진 찍는 용도로 사용하는 거 아니야 형 그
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그때 이제 알잖아.
정도면?
뭐 갔을 때 뭔가 추억을 남 혼자 갔으니까.
음.
그리고 술도 못 먹잖아.
왜요?
음.
그러니까
음.
아니 차 차 가지고 갔는데 어떻게 먹어?
혼자랑 다르니까.
아,
원래 원래는 거기서 자고 오려고 그랬는데
거기는 남자들이
음.
이근용밖에 없구나.
막 이렇게 짐승처럼 하는 게 아니고 여자들이 그걸.
으.
좋다.
그렇다 했어.
테토녀들이네.
음.
야, 신기하다. 약간 일탈 같은 건가? 사회에서 좀 벗어난.
그러니까 헌팅을 여자들이 하는 거지.
좋네.
하긴 뭐 요즘 그런 게 어딨어.
음.
근데 여행을 좀 가야 뭔가 만날 기회도 있고 맨날 일집 일집 하면 만날 기회가 없잖아.
만날 기회는 뭐 만들면은 사실.
으, 좀 만들어봐요, 그러면은.
형 근데 그러면 형이 형만의 뭐 약간 마음에 드는 이성 있으면 데이트하는 신청할 수 있는 뭐 그런 거 있어요?
아침은.
뭐 그런 데이트를 신청하는 방법이나 이런 형만의 그런 그런 거 있잖아.
음.
오빠 갑자기 막 울부짖잖아요.
아 오늘 오늘 이근용 편이구나.
네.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 아니. 뭔가 연애, 연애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냥 스킬. 어. 아니야 이게 나와가지고 궁금해가지고 형만의 좀 스킬이 있나 하는 거지.
내 스킬? 없는데.
그러면 주로 다가와요? 아니면 먼저 다가가요?
아, 아, 뭐 다가왔으면 좋겠다라고만 생각을 하지.
음, 음.
근데 그러니까 연애 아- 못 하는 거 아니야?
아 내가 다가 그러니까 뭐
아니 형이 다가가야 뭘 하든지 말든지 하지.
그치.
아이 거절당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형이 못 하는 거야 지금.
거절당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그 용기가 부족해.
그치.
그 앞자리가 바뀌면 좀 그렇게 된다고 하던데.
아니 근데 난 궁금한 건 그러면 형 여태까지 그러면 다 다가온 거야 형한테?
음.
형이 뭐 꼬시거나 그런 적이 없어요? 플러팅을 한 적이나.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
희진이 너는
귀여운 척.
그럼 귀여운 척하면 걔가 <coughs> 자기한테 하는지 모를 수도 있잖아.
그러면 걔한테만 더 귀여운 척.
그럼 걔 귀여운 거 존나 싫어하는 스타일이야.
그럼 갑자기 섹시한 척.
근데 그거 너한테 얘기 안 해. 그냥 막 혼자 속으로 계속 극혐하고 있어.
뭐? 극혐하고 있어?
어.
아, 응.
너는 계속 막, 야! 막 이러는데 속으로 와, 씨, 존나 토 나오겠다 하면서 막.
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좋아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약간 저를 싫어한다 싶으면 저도 그냥 귀여운 척 하다 말아요.
네?
존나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약간 간보다 빠진다는 거 아니야?
그니까.
맞아요.
<laughs>
제 이상형은 저를 좋아해주는 남자.
아, 근데
하지만 얼굴은 이기광. <laughs>
어이가 없는 거지 이게 이 대답
음.
음,
자체가.
그래도 뭘 노력을 안 하는 것보다 낫잖아요. 성격이라도 노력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일단 귀엽게라도 하겠다.
그쵸.
음.
그리고 몰래 뒤로 카톡 하기.
그러니까 적극적인 스타일이구나 너는.
저 완전 적극적이에요.
오.
무조건 다가가기.
만나자고 그냥 하고.
어, 당연하죠.
오.
그럼 이제 너한테 너가 이제 좀 이게 그러니까 너의 볼일이 끝났다 하면 그냥 일십해버리고.
아니 그건 또 아니지.
너 평소에 그러잖아.
그러긴 하지. <laughs>
아니 평소에 지 대답할 때 막 카톡 하- 열심히 하다가 갑자기 우리가 대답을 해.
그럼 막
막 어 알겠어 하면서 뭐 했어 하면 한 삼 일 없어. 그러다 갑자기 얘가 또 크크크크 하면 그때 어?
나 그랬, 나 최근에 그랬는데
성년이었네.
네?
희진이가 어 내가 어 디엠으로 편집
어, 와, 디엠으로?
아, 우리, 우리한테는 관심이 없다는 거야 그냥.
어 편집 잘 봤다. 어 다음 화는 어떻게 할 거냐 이러고 우리가 대답해 줬거든. 내가 대답해 줬거든.
음.
근데 그 뒤에 어 다음에 또, 또 출연해 주실 거죠? 말했는데 어 그 뒤에 답이 없는 거야. 아 진짜. 그리고 그냥 일, 일 인스타에 뜨잖아.
아 근데
일- 방금 읽음이라고.
인스타는 또 열심히 해.
방금 읽음이라고.
형 근데 저는 존나 궁금한 게
그리고
음.
얘랑 나랑 엠비티아이 같아.
개웃겨.
근데 나는 그거를 답을 만약에 오면 나는 꼭 해야 되는 스타일이거든.
답장을 꼭 해야 돼?
음, 나는 일십 잘 안 해. 그냥 하트라도 눌러, 하트라도.
나도. 난 그냥 어 그러니까
음.
무조건
근데
나도 근데
봐.
이, 그러니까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난 그런 스타일 자체가.
그게 에스티.
야, 아니 연락이 너무 많잖아.
나도 에스티라니까?
그게 그게 에스티라니까.
그러니까 나도 에스티라니까.
에스티가 완전 극으로 있는 거 아니야?
나도 완전 극인데.
나 S는 완전 극이에요.
저 T야.
T는 완전 백.
T 백이고 S 백이었어.
그래?
응.
어 근데 진경이 완전 개그야 진짜.
응, 응, 완전 진짜.
아니 그럼 카톡 답장을 다 해줘요? 여기 사람들? 다?
그러니까 예를, 예를 들어 뭔가를 얘기하고 있다가
쓸모 없어.
응.
왔어. 그러면 읽을 거 아니야.
어. 어.
솔직히 예를 들어 안 읽어도 내리면 카톡이 오잖아. 그럼 대답을 했어.
응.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 우리가 뭐 어, 다음에 또 봐 이러고 응 이렇게 왔어.
어.
그거는 그냥 쉽지.
그, 그니까.
그치?
근데 얘기를 했잖아. 얘가 다음에 나와 주실 거죠?
맞.
이랬는데 너 그냥 읽고 씹은 거잖아.
근데 아, 아 근데 이거
당연히 나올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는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야. 그런 거 서운해한다니까 사람들.
그러네. 오빠 엠비티아이가 뭐야?
나 아이는
아우, 씨, 아이엔에프피한테 해줘야 되는데.
아니 그 하트.
뭐야 이 반응은? 아니
그러니까 의도가 뭐냐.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게 귀찮아서인 거야?
아니, 의도가 없어. 그냥.
그냥 귀찮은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너한테 영향가
귀찮은 거지.
음.
귀찮은 거지.
없다는 거잖아.
어?
그런 말은 아니다, 알지.
아 그치, 영양가가 없으니까. 그치 넌.
그거 그거 그러 그렇지 그렇지.
아, 오빠 내 핸드폰 잃어버렸잖아.
아 맞네. 와 이거 십 년이네.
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핸드폰 잃어버리기 전이야.
그러니까 전이야.
이 뭐 이 변명거리도 아닌 걸 갑자기.
그러니까 야 이 편이 저 저번 주였나? 저번 주 화요일
어.
개웃겨.
하는데
음.
아 오케이 맞네. 영양가 없으니까 넌 편집이나
영향가 없는 거야.
아, <laughs>
싸라.
그러니까 자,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자기 할 말만 하고 끄는 거야.
편집이나 해라. 열심히 만드세요.
맞네 맞네.
그러니까 자기가 무조건 그거야. 자기 할 말하고 그냥 연락 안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오빠 어쨌든 칭찬이었잖아. 편집 잘했다고.
그러니까 칭찬은 칭찬인데 니 떠들어라.
칭찬이 칭찬이고 예, 잘하고 있으니까 난 상사처럼 약간 어
난 내 할 마음 가겠다 이거잖아. 와.
응, 잘했네.
보고 음 잘했네 <laughs> 더해 증진하도록 약간 이런 느낌이죠.
아 근데 남자친구는 좋겠네.
왜?
그치.
아, 그치, 그치.
남친구 입장에서는 뭐 너가 그런 거를 확실히 있으니까 남친구한테는 그러진 않을 거
그렇게 딱 확실하게 선을 그어놨다.
아니, 성공한 게 아니고 그냥.
아니야.
응.
남자친구한테도 그러는 거 아니야?
아, 남자친구한테 안 그러지.
음.
아우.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 보내지.
야, 남친구한테 그러면 진짜
막 유부녀도 아니고 연애 못하는 유부녀이나 뭔가.
그러니까 이거 욕 먹어야지. 결론은 자기가 필요할 때 연락하고 자기가 필요 없을 때는 그냥 씹어버린다.
아니에요, 여러분.
오케이.
잊지 마세요. 나의 친절함을.
젓가락질 똑바로 해라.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나요?
젓가락질 똑바로 해야지.
음.
너는 그러면 키 작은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키 작은 남자?
어?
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아니지.
아니 진짜 이거 아니지. 아니 갑자기 생각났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 주영이가 키, 아 뭐 왜냐면 우리가 키가 크니까.
나는 난 키 오픈할 수 있어. 나 백육십오거든.
근데 주영이는 솔직히 평타 이상이잖아 외모는.
네.
응. 그러니까 키 작은
근데 왜 웃었어 나? <laughs> 아니 그니까
존나 왜 하는데 눈이 막 이랬어.
<laughs> 아니 갑자기 그렇게.
그러니까 키 작은 이성 이기광 씨가 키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잖아.
네.
이기광 씨도 비슷한 걸로 알아.
아, 아, 진짜 작으세요 꽤.
뭐야?
어깨 작으세요.
음.
어떻게 알아, 오빠가?
아니 키가 나와 있잖아 프로필에. 키 작은 이성?
나보다 십오 센티미터만 크면 좋겠어.
너 키 몇인데?
백육십이.
쳐돌았나?
아니 사형 선고하냐 이거.
그럼 칠십,
<laughs> 아니.
칠십칠?
칠십칠 이상으로 만나야 되는구나.
아니, 만나야 되는 건 아닌데 그러면 좋지. 내가 신발에도 신고 막 하면은 오, 육 센티미터는 기본으로 올라가니까. 어, 그러면 좋겠다.
음.
그냥 좋겠다, 선호도. 근데 예전에 사귀었던 남자, 완전 예전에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백육십 한, 내, 나만 했던 것 같아.
어.
백육십이 센티미터 정도? 근데 그때 내가 진짜로, 진짜로.
백육십이?
이거는
근데 내가 그래서 맨날 컨버스만 신고 다녔었거든? 근데 내가 한참 겨울에 사귀었었는데
어. 아, 그럼 그거는 너가 그 애를, 애를, 그분을 배려한 거야?
발가락 뜯어지겠다. 뜯고 싶어.
아니면?
배려한 거지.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얘기 안 했어? 아, 그치, 얘기하면 좀,
아니지. 내 오빠 때문에 맨날 컨버스만 신고 다녀 라고 말할 수 없잖아. 근데 엄청 겨울이었는데 내가 그날도 컨버스를 싫어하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발이 다 젖은 거야. 너무 차가운 거야. 그래서 그때 깨달았어. 아, 안 되겠구나.
그러니까 안 되겠다.
<laughs> 어.
와, 그, 그거, 이거는 되게 배려를 많이 잘해줬네.
어 이거는
음.
그때 어렸었으니까.
그때 곧 그치.
이제 봐봐, 경험이 쌓이고 쌓이다가 나이가 이제 삼자로 가고 있잖아.
안 되겠구나. 아닌데요? 저 입자인데요?
와, 이제 그러니까 삼 그러니까 나, 삼자
이 후반이니까,
<laughs>
넘어가는 순간 컨버스 신기 하는 남자? 아우, 아우.
아, 자, 자기한테 영양가 없어. <laughs> 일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니까.
그거네.
그러면 이제 연애하기가 쉽지
아니야.
아, 근데 이게 서울에 사는 친구들이 대부분 이럴 거야.
않아져.
왜냐하면 이 바쁘게 치여 살고 경쟁 속에서 살아야 되잖아.
왜?
그러니까 자기 영양가만 빼먹고 갖다 버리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약간 치킨이라 생각하면 돼요. 살 뜯어먹고 뼈 버리잖아.
맛있다. 전 순살로 먹는데요?
좁혀할 때 그런 거야.
어 나 나 지금 마음이 아파.
얘가
아니 잠깐 이거 얘기를 듣는데 <laughs> 마음이 아파. 어 근데 키 작은 남자들도 수요가 없나?
그 남친구
이 또,
여자한테 이건 물어보고 싶네.
야, 말 똑바로 해.
어, 그러니까 나도 궁금해. 어.
이또?
아니, 아니, 또 있는 사람도 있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
어, 이거 다.
취향이,
친, 너 주변에 친, 여자인 친구들 많잖아. 그럼 그거의 데이터베이스로 따졌을 때 키 작은 남자가 또 마이너스인 거지, 일단은.
응, 어, 없지.
키 큰 게 더 좋. 그러니까 키 큰 거, 키 작은 거.
키, 어. 아, 그럼 키 큰 거지.
남자가.
근데 얼굴은 적당해.
어, 어,
아, 그러니까 조금 애매해. 애매한데 착하게 생겼어.
어.
뭔 뜻인지 알잖아. 착하게 생겼는데 키가 막 백팔십 후반이야. 완전 비율 개 좋아.
근데 내 기준 얼굴보단 몸을 보는 것 같아.
그래도 이기광이야.
아, 그러니까 몸,
어, 에?
근데 이기광이야.
얼, 키가 몇인데?
아니 몸이 괜찮은데 키가 작다니까. 그럼 육십 초반 막 이래. 후- 중반.
아, 그건 안 돼. 그거는 그냥 꼬마돌이야.
어, 이거 안 할래.
그러니까 칠십, 칠십.
<laughs> 나 안 할래. 뭐야 이게.
아, 그럼 칠십 초반. 칠십 초반.
칠십 초반인데 몸이 얼마나 좋아? 칠십 초반에 맞게 몸이 좋아야 돼.
어, 그러니까 적당히 좋아 그렇게.
적당히 좋아? 어, 근데 얼굴이 뭐, 어떻게.
박재범.
너무 좋지?
잠깐 잠깐 박재범 먼저.
아, 잠깐만.
아, 씨발 얘는 그냥 얼굴이네.
박재범. <laughs>
아니, 키가 문제가 아니네. 그러니까 너 친구들은 키를 좀 많이 봐?
수요가 있는지 물어봤는데 왜?
그러니까.
아, 없어.
어. 그러니까 키 작으면 일단 짤이야?
일단 잘. 너 여기 잘 얘기해야 된다. 웃음으로 무마한다. 이거 저, 이거 대한민국 이거 키장남들이 이거 일어난다 이거.
아니 의식하지 말고 대답하라고.
그러니까 제대로 제대로 얘기해야 돼.
아, 내 기준 백칠십오 이하는 안 만날 것 같아.
아, 진짜 그러니까 중요하긴 하구나.
오케이.
근데 만약에 내 남자친구가 백칠십이었으면 백칠십 이하라고 했겠지. 사실 키가 엄청 중요하진 않아. 백칠십, 나보다 십오 센티미터만 커서 좋겠다.
그러니까 너는 그렇다.
나는 그렇지.
근데 항상 나는 유튜브에서 막 애인 막 그런 거 막 들어보면 키를 엄청 얘기하니까
음.
맞아.
여자들이.
아, 근데 우리의 친언니는 무조건 백팔십 이상이긴 해야 돼.
친언니 키가 몇인데?
언니는 백육십칠.
어?
오케이.
어, 쉽지.
어, 남자친구 있다 그랬나?
에이, 멀, 멀리서 찾아요, 멀리서.
뭐, 아, 그걸 탐내요.
<laughs>
궁금한 게 다 뭔가 연애할 때 그런 거 있잖아. 뭔가 이 애인이 나를 뭔가 좀 사랑하고 있는가 하는 그런 의심이 들 때가 가끔 있잖아. 초반인 거나 중간쯤에. 그런 거는 자기만.
아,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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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그러니까 내 나랑 희진이랑 연애를 하는데 뭔가 충족이 안 될 때가 가끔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관계 말고 형 또 그 관계로 생각하지 말고 그냥 뭔가
그러니까.
나는 웃기밖에 안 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 희진이랑 나랑 연애를 하는데 뭐 일 년이 됐어. 근데 갑자기 얘가 나를 좀 사랑하고 있는 건가 하는 약간 물음표가 뜰 때가 있지 않아? 가끔?
뭐, 뭐 그걸 뭐 계속
초반에 좀 그렇지.
내 기준에서는 그 내 애인이 나를 사랑한다고가 느끼는 게 뭐 관계를 잘하고 뭐 사랑한다고 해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나는 얼마만큼 나한테 연락을 더 하고 좀 더 나를 신경 쓰고
시간을 할애하냐?
그러면 연락의 텀, 그러니까 카톡으로 연락의 텀이 왜- 얼마나 돼야 되는데? 오빠를 사랑한다는 그 기준이?
음 텀으로 그러니까 텀으로 하면 안 되지.
아니 그걸 텀으로 사랑을 기준 그건 안 되지.
이건 텀으로 하면 안 되고 좀 뭔가 나는 예를 들어 밥을 먹고 예를 들어 뭔가 딴 걸 영화를 보던가 헬스장 가.
음.
음, 다 말해줘야 된다고.
그럼 그거를 이제 얘기를 다 해줬으면 좋겠다는 거야.
음.
근데 그거를 시- 좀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간혹 있거든 주변에.
음,
그럼 그걸 다 하고 나서 나 밥 먹고 영화 보고 헬스까지 하고 왔짱! 이렇게 하는데 그 엄청 막,
아 그러면 난 좀 그래 마음이.
아, 그래?
어 나는 그거 하나하나 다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
음.
형은 어떻게 해요?
나는 나도 어렸을 때는 그런 마인드였는데 지금은 막 그렇게까지 막 까지 해서 연애를 해야 하나.
그래가지고 그렇게 막 연락 안 했는데 갑자기 바로
아니 그러면 형은 애인이 나를 사랑한다고 느꼈을 때가 뭐예요 그러면? 저는 연락인데 연락이 잘 되고 어디 간다고 나한테 날 신경 쓰고 하는 거잖아.
할 때. 어.
예를 들어 뭐 밥 먹으러 갔는데 사진 찍어서 보내서 날 밥 먹으러 왔다.
음, 음.
이러면 나를 계속 신경 쓰고 있다는 거잖아. 그럼 나는 그게 느껴진다니까.
근데 연락을, 연락을 자주 하긴 하는데, 한, 하나 정도 놓쳤다고 막 그렇게 서운해하지는 않는 것 같아.
아, 나 근데 퇴근하
그럼 어, 어, 뭐에서 이제 여- 남친구가 나 진짜 사랑하는구나 느끼냐니까?
음,
뭐에서 느끼냐고?
야?
아이, 미친놈아.
아 그럼 뭐냐고.
나는 내가 아플 때 나를 어떻게 챙겨주나?
너는? 밥?
봐?
나는 이 사람과 얼마나 많은 것들을 공유하지? 약간 이런 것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 놀러 가거나 이런 것들이 내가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어, 그거에 대해서 되게 좋다라는 긍정적으로 판단해 줄 때?
음,
난 그럴 때 되게 좋아.
음.
근데 그게 아- 어, 이 사람이 희생하는 거니까, 사실.
그럴 때 좀 얘가 진짜 나를 좋아하고 있구나. 아, 그, 그럴 수 있겠다. 음, 그치, 그치.
음.
왜냐면 너가 평소에 취미가 없는 건데, 뭐 해줄 수도 있는 거고.
음. 어, 난 취미가 많이 없는데 이제 놀러 가거나 뭐 이럴 때.
그러네, 이거는 맞네.
근데 나도 반대로 똑같이 해줘. 내가 나가기 싫어하고 귀찮은데도 그냥 어, 놀러 가면 재밌겠다라고 하면서 같이 가고.
어, 근데 그럼 나도 그렇다. 막 힘들어 죽겠는데 잠깐 편의점 가가지고 가, 뭘 사러 와야 된대. 그럼 무조건 같이 가죠.
아, 너가 같이 가준다고?
어.
음.
비가 엄청 많이 와서 가도 같이 가죠.
근데 그 친구는 너랑 잠깐 떨어져 있고 싶어가지고 가는 걸 수도 있잖아.
어.
난 바이브 아니야?
그건 몰랐네. 그건 몰랐네.
너, 너가 그 실수하고 있었던 거야.
어머, 미안해요.
그, 혹- 혹시 남자친구가 너랑 이제 같이 이렇게 하다가, 지내다가, 뭐 화장실에 자주 가거나 그런 건 없었어?
어, 어. 없는데?
아, 그래? 그럼 다행이네. 그러니까 화장실에 오래 있는 시간이 있었던 건 아니지.
화장실에 개오래 있는데?
아, 그거 있잖아.
거기까지.
화장실에서 핸드폰 졸라 한다? 이러고.
남자들이
그리고 이제 지나가지고 못 일어나는.
그러니까 이게, 야, 이게 핸드폰 혼자 이러고서 변기에서 어 이러고.
아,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했었구나.
아, 그치.
그리고 이제 오빠 이러면 이제 어 잠깐만. 이지라 존나.
여기 오는 거 알죠? 여기. 여기가 오잖아.
아, 진짜?
종아리가 오던데.
아, 난 여기 허벅지 쪽이 오더라고.
많이 그랬었나 보네.
아니 뭐 변기 오래 있거나 하면 그럴 수 있지.
화장실이 진짜
마법의 공간이야?
아, 왜냐 유일하게 들어오지 않잖아.
편안해진다니까.
그리고 나만의 시간이잖아. 뭔가 그 핸드폰 딱 들고 들어가면.
핸드폰 놓고 가 이래.
어, 나 맨날 그러는데?
그럼 놓고 가?
아니, <laughs> 갖고 가.
그지, 놓고 가겠냐고.
어, 근데 그건 되게 신기하다. 나 연락을 난 되게 안 하는 편이라서.
어, 아, 난 그건 답답해 죽어버려.
근데 진경 너랑 연락할, 그 친구로서 연락할 때도 나 별로 잘 안 하잖아.
그러니까 얘는 잘 안 하는 편이야.
응.
봐봐, 오빠도 연락 잘 안 하면서 나도 연락 잘 안 하는데 왜 나한테만 뭐라 그래?
근데 넌 인스타를 하잖아 계속.
근데 너는 <laughs> 인스타 게시물이 올라왔잖아.
대놓고 하잖아.
<laughs> 너는
그냥 포토샵 오빠 잠깐만요. 저 이거 보정 좀 하고 제가 답 드릴게요.
아니 최소한 예의라도 있어야지. 에스엔에스를 안 해야지 차라리.
오빠 좋아요랑 댓글 좀 눌러줘, 그러면은.
<laughs> 여기서 홍보를 한다?
야, 아니면 대답하기 싫으면 그냥 하트, 그냥 따닥을 눌러줘, 그냥 하트.
홀리돌리.
그냥 근데 질, 질문을 했는데 따닥 누르면 안 되고 어? 질문을 한 거에 대해서 답을 해주고 그래야지.
응.
그냥 어느 정도는 해줘야지.
아, 그치.
아 진짜
아!
그리고 서운해하는 사람은 서운하다, 이거.
그니까, 미안해요.
뒤끝 있는 사람들은 뒤에서 얘기해.
누구한테 자꾸 미안하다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나를 알고 있는 시청자들한테요.
아 계속 다 그랬구나.
앞을
전 뭐 다 그런답니다. 여러 한 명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그렇긴 해 근데.
네. 사랑해요.
그런 의도가 아니다.
응.
네. 근데 여기 잠깐 피자 온 거 아니야? 이 정도면?
피자 비에 젖었겠다.
시간이. 그러니까.
가까운 사람 막내야 막내야.
가위바위보 할까? 가위바위보 한번 가위바위보.
내가 갖고 올게.
어, 빨리 한번 갔다 와.
막내, 오빠 아까 오빠 제일 아래였으니까. 아니다, 몸 제일 크니까 조그만 애 갔다 와야지. 요정 나갑니다. <laughs> 네, 신발.
그냥 가.